경주 대공원 보덕동 행정복지센터네요. 여기가 보덕동이라고 하는가 봐요. 멋진 그 건축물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. SMR Smart Net Zero City, 저 건축물인데 경주 대공원 앞에 이런 건축물이 있습니다. 와우. 경주 대공원 황룡사 구청 목탑 조형물 앞에 경주 엑스포 대공원 야경뷰입니다. 경주 엑스포 딱 정면으로 딱 도노래. 황룡사 구청 목탑 조형물. 크, 와우. 참 멋집니다. 경주 엑스포 공원 내 야경 뷰입니다. 어제까지 삼엄한 경비 때문에 와보지도 못한 곳인데 경주 대공원 엑스포 대공원 조형물. 와, 이거는 제가 오늘 처음 봅니다. 안에 살짝 들어가 볼게요. 와, 실내가 이렇습니다. 식물, 식물 공원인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식물이 보니까 많네요. 와우. 경주 엑스포 대공원 내 조형물입니다. SMR Smart Net Zero City 케이에이치엔피.